지난주에는 겨자씨 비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렸죠. 겨자씨 비유 생각나십니까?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 의미가 있다, 교훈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세 가지 말씀을 드렸죠. 지난주 말씀을 다시 한번 복습하도록 해보겠습니다. 겨자씨 비유의 의미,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는 작게 시작해서 크게 이루어진다. 크게 거둔다. 작은 씨앗이지만 그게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많은 열매를 맺게 된다. 하나님 나라는 처음부터 거창하게 물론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람에 따라서는 아무것도 아니고 작은 것이 커져가면서 크게 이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하나님을 믿게 돼가지고 참 큰 어떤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가지게 되고 살아가는 모습, 우리는 그런 것을 많이 볼 수 있죠. 또 한 가지는 생명 있는 것은 자란다. 생명이 있어야 자란다는 거예요. 겨자씨가 아무리 작다 할지라도 그것에 생명이 있으니까 그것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고 큰 그늘을 만들어지게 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생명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신앙생활에도 우리에게 생명이 있어야 내 믿음이 성장하고 내가 생각하는 것이나 살아가는 모습이 점점 더 크게 생각할 수 있다. 생명이 있어야 됨을, 생명 없이 그냥 막연하게 아무 의미 없이 교회 다니는 것보다는 뭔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내 생명의 근원이 되신다. 나는 주님과 함께 하신다는 그런 어떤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생명의 성장해 가는 것처럼 그랬을 때 그 믿음이 성장해 간다 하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작은 씨앗이 심겨져서 큰 나무가 되었을 때 많은 새들이 올려와서 거기에 둥지를 틀고 새끼를 낳고 제잘거리며 막 노래하면서 즐겁게 지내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이런 의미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오셔서 교회에 나오면 뭔가 힘을 얻고 위로를 받고 새 힘을 얻는 것이 중요하다. 낙심되고 세상에 살 때는 뭔가 잘 제 뜻대로 안 돼가지고 낙심이 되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것 같지만 교회 나오니까 뭔가 새로워지고 희망을 갖게 되고 새로워지더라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뭔가 위로를 주고 용기를 주고 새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그것이 바로 천국 백성이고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이뤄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거저 와서 나 혼자만 또 내가 열심히 믿음으로써 하나님 만나고 기쁘게 살고 즐겁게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작은 씨앗이 심겨져서 큰 나무가 되고 좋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또 작은 씨앗이 큰 나무가 되었을 때 많은 새들이 와서 둥지를 틀고 거기에서 쉼을 얻고 거기에서 즐겁게 또 제잘거리면서 막 즐겁게 살아가는 모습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 뭔가 위로가 되고 새 힘을 얻고 그곳에서 또 다른 사람에게 뭔가 도움을 주고 유익함을 주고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이 중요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천국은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가 죽어서 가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도 중요합니다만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저는 이것을 어떤 면에서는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 예수 그리스도가 계신 곳, 그렇게 말씀드린 누가복음 11장 20절 말씀드렸죠. 귀신을 쫓아낸 그곳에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구나. 똑같은 말씀이 마태복음 11장 28절에도 하나님 나라는 다른 것 어떤 거창한 것도 더 먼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계셔서 그곳에 악한 세력들을 물리치고 귀신을 쫓아내는 것이면 그곳에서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생활 속에서, 여러분의 심령 속에도 주님이 계시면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내 생각에 내 삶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믿는 자들이 순교자가 나오고 믿는 자들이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가고 믿는 사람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와서 위로를 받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천국 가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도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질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체험할 수 있는 삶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지난주에 잠깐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나라 우리의 삶 속에서도 그런 체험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겨자씨가 자라서 다 큰 나무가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쉼을 주고 안식을 주고 평안함을 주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이 있는 곳에 참 하나님이 계심으로써 그리스도와 함께 하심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위로를 주고 유익을 주고 샘을 줄 수 있는 그런 삶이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감추인 보화 이야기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비유를 이해하려면은 오늘날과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2000여 년 전 초기 그런 그때 당시의 시대 상황을 조금 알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재물과 보화를 관리하는 방법이 지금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때는 은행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어떤 금고가 있어서 지금처럼 뭐 마음대로 보관할 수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보화나 재물이나 귀한 것이 있으면은 그것을 항아리에 넣고서 땅에 묻었다는 것입니다. 파묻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상시에는 그냥 뭐 필요할 때 꺼내서 참 위로를 받기도 하고 거기에 더 넣을 것이 있으면은 평상시에는 이 캐다가 좀 이렇게 더 좀 관리하기도 하는데 이제 전쟁이 나거나 어떤 큰 난리가 났을 때가 문제라는 거예요.
전쟁이 나거나 난리가 났을 때에는 이제 그걸 잘 지키면 괜찮은데, 이 사람이 전쟁이 나는데 그냥 생명을 잃거나 또는 어디로 쫓겨나서 다른 길에 나아갔을 때 그것이 누구 것이 되느냐는 거예요. 그죠? 그 누가 그 소유자가 분명히 되어가지고 확실해가지고 그 소유자가 어느 경우에 그 밭을 일하러 가다가 그 항아리를 캐서 보화를 발견했다면 그 사람 것이 될 것입니다. 또는 누군가 일하는 사람을 고용에다가 일하게 시켰는데 그 사람이 일하다가 그 항아리를 발견했다면 둘이 반반 나누기도 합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3자가 와서 밭에 이제 일을 하다가 항아리를 발견했다, 보화를 발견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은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여하튼 그때 당시에는 그것이 또 이 주인이 자기 가족에게나 친척들에게, 자식에게나 아내에게 그렇게 그 항아리를 묻었다는 것을 알려주면 그래도 다행인데, 이게 주인이 욕심이 많은 사람한테 그걸 가족들한테 안 알려줘요. 그러다가 전쟁에 나거나 난리가 나서 자기가 먼저 죽어버리면 그게 아무것도 누구 소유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떤 사람이 그 밭을 이제 딴 사람이 소유가 됐겠죠. 일하러 왔다가 일을 하다 보니까 뭔가 항아리가 있는 거예요. 캐어보니까. 그래서 그 안을 캐어보니까 보화가 들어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런 이야기죠. 항아리가 와서 보화가 있으니까 그 감추인 보화를 어떻게 자기 소유로 만들 수 있나 했을 때 그 내용이고, 그걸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저는 천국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 저는 요것부터 좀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값진 진주를 찾아 헤매는 사람처럼 열심히 찾아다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막 부흥회도 쫓아다니고 기도원 다니면서 말씀도 듣고 자기 나름대로 기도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철학적으로 뭔가 연구도 해보고 열심히 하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천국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또 어떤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아니라 오늘 본문의 주인과 같이 우연히 발견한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찾아다니지 않았는데 우연히 발견한 그런 경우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떤 여인은 결혼할 때가 돼서 우연히 누가 소개를 시켜줘서 남자를 만나는데 이 사람이 아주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안 믿으면은 뭐 서로 다퉈야 되고 갈등만 일어나고 그러니까 이 여인은 그냥 교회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여인도 예수를 믿게 됐더라는 거예요. 우연한 기회에 자기가 꼭 찾아다니려고 해서 찾은 것이 아니라 우연한 기회에 결혼해서 남자를 만났는데 남자가 교회를 다녀서 열심히 다니다 보니까 자기도 예수 믿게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됐다. 얼마나 큰 축복이냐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직장에 갔는데 사장이 예수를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월요일마다 예배를 드리고 찬송을 부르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는 시간도 갖고, 처음에는 그게 자기는 예수를 그렇게 잘 믿는 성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고 좀 어떤 때는 짜증도 나고 그러는데, 그게 점점 점점 익숙해 가니까 그게 오히려 자기에게도 좀 좋은 시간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를 더 굳게 믿게 되고 천국 백성이 되고 하늘나라의 백성이 되더라는 말씀입니다. 그죠? 우연히 만나다 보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됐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추인 보화를 발견하는 것처럼 우리가 꼭 열심히 찾아다녀서 만나는 경우도 있습니다만은 우연한 기회에 본문의 주인공과 같이 본문의 그 밭에서 일하는 사람과 같이 우연한 기회에 발견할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보화를 발견한 이 농부, 어떻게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까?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어떻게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자기 땅이 아니니까, 그 밭이 자기 땅이 아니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가지고 보화를 자기 것으로 얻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교훈이 무엇입니까? 가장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조금 덜 귀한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활 중에 삶 속에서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보통 그런 삶도 살아가고 있죠. 가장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조금 덜 귀한 것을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된다. 여러분의 신앙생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 가장 귀한 것, 가장 귀하다고 여기는 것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때로는 그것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평소에 귀하게 여겼던 것을 포기할 수도 있고, 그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귀한 것을 얻을 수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참 물질 때문에 오히려 구원의 기회를 잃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을 볼 수가 있죠.
어떤 부자에 대한 이야기. 그죠? 이 사람은 뭐 말씀도 잘 지키고 계명도 잘 알고, 근데 이 사람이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선한 선생님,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마가복음 10장 17절에서 보면 그렇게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자기도 살아보니까 너무 좀 삶의 가치가 없더라는 거예요. 말씀도 읽고 여러 가지 계명도 알고 뭔가 열심히 살아가려고 하는데 과연 이것이 뜻있는 삶이냐. 그래서 예수님 만났을 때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하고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물질이 귀합니까? 영원한 생명이 귀합니까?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 청년에게 말합니다. 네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야 천국에 갈 수 있다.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그 자기 가지고 있는 물질을 다 팔아야 갈 수 있다고 그러니까 좀 서운했던 거예요. 근심하여 여호와를 예수 곁을 떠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이 귀하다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내가 귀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때로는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있죠. 이 사람은 공부도 많이 하고 그 당시에 아주 최고 스승에서도 공부 열심히 배우고 또 자기 나름대로는 세상적으로 출세를 해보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랬을 때 이 사람의 삶이 새롭게 변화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고백을 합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그렇게 열심으로 살아왔던 것이 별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합니다. 그러나 무엇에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다 버리고 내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안 지식이 가장 고상하더라. 지금까지 자기가 귀하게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기고 자기가 쫓아가고 좀 했던 것들이 다 배설물로 여기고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더라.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누굽니까? 사도 바울입니다. 빛으로 오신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자기 나름대로 출세를 하려고 하고 뭔가 참 세상적으로 이름을 날려보려고 하고 예수 믿는 자들을 가두기도 하고 핍박하기도 하고 구박하기도 하면서 뭔가 출세의 길을 달려갔습니다만은 그렇다 이 사람이 예수를 찾으려고 해서 만났던 것이 아닙니다. 우연한 기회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이 바울을 찾아오셔서 바울에게 말씀하죠. 또 바울이 깨닫죠. 그러면서 이 바울이 예수를 만나고 나니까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김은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귀하게 여겼던 것들을 다 배설물로, 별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똥과 오줌에 불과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배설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것을 아주 귀하게 여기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사람의 예를 한번 제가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이 사람은 아주 참 그때 당시에 참 캐나다 아니 시카고에서 방송국 연출자도 되고 가수로서 유명한 사람이었습니다. 아주 뭐 자기 나름대로는 최고로 많이 성공한 사람이라고 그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인가 이 사람한테 뭔가 깨달음이 오더라는 거예요. 자기 어렸을 때는 교회도 잘 나가고 예수를 잘 믿는 그런 삶이었는데 사회적으로 뭔가 이름이 나고 출세가 되고 유명해지니까 그곳에서 자꾸 멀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람 마음속에는 뭔가 허무한 생각이 들고 허망한 생각이, 뭔가 좀 마음이 허전한 그런 생각이 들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어느 날인가 이 사람이 이제 묵상을 하고 뭔가 깊이 생각을 하고 있는데 자기 어머니가 자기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어머니가 그 친구에게서 받은 그런 어떤 시의 멜로디가 정해지면서 그게 노래가 되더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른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이 세상 어떤 것보다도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다. 이 노래를 부른 조지 브리엘 베브리 쉐라는 분입니다. 이 사람도 그렇게 세상적으로 출세를 하고 많은 참 이름을 날리고 해봐도 뭔가 허전하고 그러다가 그 마음에 깨달음이 와서 예수님의 그 어머니가 들려주신 그 시의 멜로디를 메시지, 시의 가사를 돼가지고 그게 노래가 돼가지고 찬송가 94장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하는 그런 찬송을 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누굽니까? 그 목사님, 유명한 목사님, 그 목사님과 함께 사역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는, 우리가 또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 우연한 기회에, 그러나 이 우연한 기회라는 것이 그냥 우리가 보통 말하는 우연한 기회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 뜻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밭에서 일하던 이 농부도 참 자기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그 보화를, 감추인 보화를 찾으니까 집에 가서 나름대로는 판단하고 결정을 합니다. 그러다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그 밭을 사가지고 그 보화를 소유하게 됩니다. 천국은 이렇게 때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희생하면서까지 하나님 나라의 생명, 영원한 생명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는 희생하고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농부는 재산을 다 팔아서 보화만 산 것이 아니라 밭을 샀습니다. 그렇죠? 보화만 캐내가지고 보화만 사면 뭐 저거 한데 그 밭을 샀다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 보면은 이 밭이라는 것은 그 보화에 비하면 아무런 큰 가치는 없습니다. 지금 이 사람이 바라는 것은 그 감추어진 보화입니다. 그러나 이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부득불 그 밭을 사야만 보화를 살 수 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것에 관련되는 어떤 그 귀하지 않은 것까지도 때로는 우리가 희생할 수 있고 헌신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 나라에 가기 위해서는 때로는 예배 참석, 나는 별로 하고 싶지 않지만 예배 참석이라든가 또는 어떤 모임이라든가 어떤 관계라든가 때로는 이런 필요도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랬을 때 거기에서 우연한 기회에 하나님을 만날 수도 있고 또 귀한 보화를 발견할 수도 있고 거기에서 정말 하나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두 가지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뭔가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거보다 덜 귀한 것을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나에게 정말 내가 내 인생에, 내 삶에, 내 신앙생활에서 정말 귀한 것이 무엇인가 하고 깨닫는다면 그보다 덜 귀한 것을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 나라 가는 것이 귀하다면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의 어떤 귀하다고 우리가 누렸던 것, 어떤 물질이라든가 세상의 쾌락이라든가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겼던 것을 때로는 포기할 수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그 밭을 사야 된다는 것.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그 주변 관계를 잘 가져야 된다는 것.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이루어져야 되는 것. 보화를 얻기 위해서는 예배 참석도 잘하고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그 연관되는 것에 때로는 희생할 수도 있고 헌신할 수도 있어야 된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잘 믿고 섬김으로써 천국의 보화를 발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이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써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고 내 생명이 끝났을 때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늘 본문 말씀 다시 한번 읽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아멘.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덜 귀한 것을 포기할 수도 있어야 됨을, 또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때로는 희생하고 헌신할 수도 있어야 됨을, 때로는 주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가짐으로써 그 사람에게서 뭔가 얻을 수 있는 것도 있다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 잘 믿으시고 끝까지 잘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서는 뭔가 희생할 수도 있고 헌신할 수도 있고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써 천국 백성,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천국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예수님께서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에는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귀하고 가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에게도 깨달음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귀한 것을 얻기 위해서는 덜 귀한 것을 때로는 포기하고 때로는 그것을 포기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보화를 얻기 위해서 밭을 사는 것처럼 때로는 좋은 것을 얻기 위해서 희생도 하고 헌신도 하고 또 다른 사람에게 베풀 수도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한 분 한 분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 함께 하시고 천국의 삶을 또 내 생명이 끝났을 때 비록 그 몸은 죽어 흙으로 들어가지만 그 영혼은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과 함께 영생 복락을 누리는 한 분 한 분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육신의 강건함을 주시어 삶의 생활에 불편함이 없게 하여 주옵시고 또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드림으로써 주의 도움의 손길이 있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에 소원하고 바라고 하고자 하는 일들이 주님 뜻 안에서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프레이포유 교회 위에 주님 함께하사 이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많은 영혼을 살리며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 프레이포유 사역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지금도 수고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애쓰고 수고하는 만큼 좋은 결실을 맺게 하여 주옵시고 저들을 통하여 주변에 믿지 않은 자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프레이포유 교회를 통하여 정말 주님 맡겨진 사명 잘 감당하고 더욱더 하나님 나라 확장시키는데 귀하게 쓰임받게 하여 주옵시고 수고하시는 우리 이명준 형제님을 위해서 나와서 수고하는 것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참여하지 못한 분 계십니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찾아가 주시어 그 심령 속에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점점 많아지게 해 주옵시고 하나님 나라 확장시키는 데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모든 것 이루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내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여한 모든 분들 위해, 이 교회 위에, 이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